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토끼야, 어딜 가니?
저 뒤에 있는 친구들이 이상해요. 내 당근을 빼앗으려고 해요.
당근은 토끼가 먹는 건데 왜 그러지?
뭐라더라? 추수감사? 감을 사 먹으러 가자고 하던데. 아유, 아무튼 이렇게 크고 좋은 당근을 왜 달라고 하는 거야?
아하, 추수감사절이야, 토끼야. 그건 내 당근을 빼앗으려는 게 아니라 잘된 과일을 하나님께 드리자는 거야.
몰라, 몰라요. 당근은 내가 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추수감사절이 뭐지요?
그럼 토끼야, 추수감사절이 뭔지 잘 지켜보렴.
항상 찬양드리자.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이야, 이거 참. 씨 뿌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야채들이 무럭무럭 자랐네. 이 무 좀 봐봐요. 통통한 게 꼭 당신 다리 닮았네요. <laughs>
아니, 뭐예요? 어딜 봐서 나예요. 당신 다리 닮았구만.
그런가? 그러고 보니 내 다리를 닮았네. <laughs> 우리 이렇게 크고 잘 자란 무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라고 합시다.
네네, 하나님께 드리러 가요. 하나님, 농사를 잘 짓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용사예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예쁜 머리카락을 자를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언젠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 제가 예쁘게 예쁘게 손질해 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악가예요. 저는 노래를 잘해요. 그래서 찬양을 드릴 거예요. 라라라라라. 안녕하세요. 저는 암닭이에요. 지금은 드릴 게 없지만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응차, 응차. 뿅. 방금 나온 이 달걀을 하나님께 드릴게요.
잠깐만요. 모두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잘된 것들을 드리러 가는 길이란다.
오늘이 무슨 날인데요?
오늘은 바로 추수감사절이야. 이 무 좀 보렴. 무가 이렇게 크고 잘 자란 것은 하나님께서 좋은 햇빛과 기온과 물을 주셨기 때문이야. 하나님, 잘 자라게 하시어 감사드려요. 토끼야, 나는 미용사야. 나는 나의 재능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거야. 하나님, 저에게 머리카락을 예쁘게 자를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감사드려요. 머리를 자를 때마다 하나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될게요. 감사합니다.
나는 성악가예요. 하나님, 저에게 주신 아름다운 목소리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암닭이에요. 방금 나온 이 달걀을 하나님께 드릴게요. <laughs>
어? 그럼 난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리지? 아, 그래. 이 당근. 내가 좋아하는 이 싱싱한 당근을 하나님께 드리자. <clears throat> 아, 하나님, 저 토끼인데요. 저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싶어요. 긴 다리를 주셔서 폴짝폴짝 잘 뛰게 하시고 튼튼한 앞니를 주셔서 야채도 오도독 오도독 먹을 수 있게 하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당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항상 찬양드리자. 멋있는 세상 주신 주께.
박수! 유아부 친구들, 농부는 무를, 토끼는 당근을, 미용사와 성악가는 가장 잘하는 재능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가장 잘할 수 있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드리면 돼요. 우리에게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큰 목소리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박수!
햇볕 우리에게 주시고 시원한 바람 주시는 채소과일 농사 꽃이 사랑의 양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
와, 인사도 잘하네요. 자, 예, 이제 꺼주셔도 되고. 예. 와, 모든 동물들.